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공일팔 년 팔월 삼십일 목요일, 예, 에, 대전, 대전에서 보내드리는 새직업 창직 동호회 페이스북 라이브 방송 이어가겠습니다. 어, 이제 벌써 여름 더위와 싸우다 보니까 어느덧 벌써 이제 내일이 말일이네요. 이제 하루밖에 안 남았어요. 예, 어서오세요, 백선생님. 예, 요즘 이제, 어, 그동안 노력한 것들이 서서히 결실이 나기 시작을 해서 아주 즐겁고 신납니다. 예. 아, 이 모든 게 우리 이로운 공동체, 예, 백주영 선생님과 또 청주의, 예, 세일즈팜이라는 플랫폼, 예, 만드신, 어, 이제 이 대한민국의 진짜 홍익인간들이 만들어 놓은 이 플랫폼 덕분에, 예, 제가 이제 날개를 달았습니다. 예. 하루에 페이스북에도 뭐 한 백여 분 이상 들어오시고 또 전국에서 소개 전화가, 어, 하루에도 네다섯 통화씩 옵니다. 어, 이제, 예, 때가 됐다는 것이죠. 예. 그동안에, 예, 택시기사가 그냥 이론으로 배운 것, 또 유튜브에서 배운 것만 가지고, 어, 안 되는 회사들하고 하다 보니까 사실 많은 신뢰도 잃었는데, 이제 대한민국의 위기에서 기회로 만들 플랫폼이 생겼기 때문에, 예, 이제 제가 신바람 나서 이제 자신 있게, 예, 말씀드립니다. 예. 자, 어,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은, 어, 이제 거의 완벽에 가깝게 다 준비가 됐어요. 플랫폼도 되고. 그래서 이제 대한민국 대표 소비자인 저부터 또 저와 함께하는 동료 동지분들, 전국에 계신 우리 소비자들이 해야 할 일, 우리 소비자들이 어떻게 해야 이제, 에, 자영업 스스로, 중서민 스스로 풍요로운 삶을 말, 할 것인가. 이제 우리의, 우리의 능력에 달려 있습니다. 아, 이제, 에, 플랫폼이, 에, 이제 거의 다 갖춰졌기 때문에 이것을 사용하는 우리들이 이것을 어떻게 사용, 사용하느냐에 따라서, 에, 빠르게 전파될 수도 있고 또 시간이 많이 걸릴 수도 있어요. 에, 제가 오늘 이렇게 솔선수범을 보이기 때문에 여러분은 잘 보고 따라서 하시면 됩니다. 여러분 직장에서, 여러분 자영업장에서, 전국 어디에서, 예, 뭐 별장에서 하셔도 되고, 예, 하고 싶은 데서 하세요. 예, 아무 공간이나 제가 이렇게 택시 안에서 하는 것처럼. 그러면 왜 해야 되는지부터 오늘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아, 그러기 전에 오늘 청주에서 다녀가신, 예, 우리, 어, 건설 부동산 쪽 하시는 우리 김경자 사장님 아주 만나서 반가웠습니다. 어, 오늘 저와 또 소중한 인연이 맺어진 거예요.
예, 이 방송 끝나면 보내드릴 테니까 어, 주변에 예, 꼭 전달하고 싶은 분들한테 꼭 전달해서 예, 빨리 좀 청주가 어, 활성화가 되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제목은 예, 위기, 위기입니까? 어, 기회입니까? 어, 가장 큰 문제는요, 지금 우리 자영업 중서민들이 우리가 지금 닥친 위기를 잘 모른다라는 거예요. 위기를 알면 예, 대처를 하지 않습니까? 어, 옛날에 우리 임진왜란이 터지기 전에 이율곡이 십만 양병성을 주장했을 때 예, 기득권들이 다 묵살하고 어, 우선 당장 비용만 생각하고, 그래서 막상 전쟁이 나고 어, 불과 며칠 사이에 저기 신의주까지 쫓겨가는, 음, 그렇습니다. 우리도 지금 이 위기가 어디에서 온 것이고 이 위기가 어, 어떻게 우리하고 직접적 연관이 있는지 그걸 아시면 이제 제가 주장하는 대로 여러분이 지금의 위기를 기회로 만드는데 적극 동참하지 않겠어요? 예. 그래서 어, 전국에 계신 우리 자영업 중서민들이 다, 지금 닥친 처한 위기를 어, 기회로 만들 수 있도록 제가 안내하겠습니다. 자, 지금의 위기는요, 어디서부터 왔는가? 예. 수직구조의 종말, 예. 일방소통으로 지배 세력들이 이 서민, 백성들을, 소비자, 유권자들을 왜곡하고 속이고, 예, 자기들의 예, 집권욕으로, 지배욕으로 어, 왜곡하, 왜곡이 가능했던 일방소통의 세상에는, 에서 이제 이천칠 년 시작된 디지털 순성혁명, 페이스북의 시작으로 천지개벽이 됐습니다. 일방소통에서 쌍방소통이 가능해지면서 완전히 구태 세상은 이제 서서히 줄어들고 망해지기 시작한 거고, 새로운 세상은 이제 그때부터 이 십일 년 전부터 시작이 된 겁니다. 음. 그래서 새로운 세상으로 이미 거부가 된 분들이 있죠. 어, 플랫폼 사업으로 어, 마윈, 중국의 마윈, 알리바바라든지 뭐 지금 구글, 뭐, 뭐 이런 이런 기업들, 공유경제 기업들이 그때 이후에 시작이 된 겁니다. 아, 그래서 이제 그 차이가 뭔지 알려드리겠는데요. 먼저, 자, 일방소통에 끝나고 쌍방소통으로 되기 전에 에, 세상이 종말을 맞이하게 된, 위기를 맞이하게 된 이유, 가장 큰 이유가 여러분 다 아시다시피 수직구조 때문입니다. 수직구조. 예. 여러분 혹시 수직구조가 뭔지 모르시는 분 계십니까? 이 방송 보시는 분은 뭐 모르시는 분 없겠죠. 예. 근데 실제로 제가 택시 안에서 또 밖에서 오프라인 만남에서요, 얘기해보면 수직구조가 뭐냐고 물어보시는 분도 있어요. 예. 몰라서가 아니라 그, 그런 생각을 안 해봐서 그렇죠. 예. 자, 수직구조란 상하관계고, 예, 세계뿐만 아니라 대한민국도, 예, 좋은 대학 나와서 좋은 학벌을 해서 좋은 데 취직을 하고 또 승진하고 출세해서, 예, 기득권이 되는, 예, 그러한 피라미드 구조가 수직구조입니다. 그러면 수직구조는 왜, 예, 종말을 맞이하고, 어, 처벌, 대가를 받아야, 치러야 되느냐. 이 수직구조는요, 오래되고 물질만능주의, 이기주의, 집단주의가 이제 고착화되니까, 완전히 극에 달하니까 어떤 문제가 되느냐. 이 안에서 사는 여러분과 저, 대한민국 거의 구십구 퍼센트가 맹인, 매향, 매국을 할 수밖에 없는 것이에요. 예. 맹인이란, 예, 나를 좋아해주는 소비자, 유권자를 이용해 먹고 사는, 음, 어, 특히 종교, 예, 신도들을 이용해서 먹고 사는 종교인들, 종교뿐만 아니라 모든 것이 이 수직구조라는 세상만사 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내 주변을 이용하고 희생시키고 또 지역을, 고향을, 지역을 에, 팔아먹고, 예, 또 나아가서 큰 일을 하시는 분들은 국가를 팔아먹는, 매국하는, 그렇게 살 수밖에 없는 것이죠. 어, 그러니까 수직구조에 살아온 우리 모두가 어, 크기의 차이는 있지만, 음, 크게 했느냐 작게 했느냐 차이는 있지만 우리 모두가 맹인, 매향, 매국하고 살았습니다. 따라서 크게 달하니까 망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예. 사람이 사람답게 살아야 되는데, 예, 거꾸로 살았으니까요. 그리고 맹인, 매향, 매국할 수밖에 없었던 것이 여러분, 예, 모든 게 부족해서 그랬어요. 결핍의 세상. 예. 우리가 활동하기 위해서 뭐 차가 필요하고 또 이동수단이 필요하고, 어? 거기에 따른 많은 것들이 이 필요하잖아요. 거기에 결핍의 세상이다 보니까, 예, 먼저 물질, 상품, 이것을 가진 사람들이 권력이 되고 그 권력을 갖기 위해서 경쟁하고 갈등하고 대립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예. 그러니까 이게 너 나의 문제가 아니에요. 여야, 뭐 적폐 세력, 적폐세력이냐 아니냐도 이제 따질 게 없습니다. 음. 새 정치를 한, 새 정치를 원한 국민의당이나 바른미래당도 이제 다 똑같이 된 거예요. 예. 그 능력이 안 되면, 예. 그 현실의 벽을 못 벗어나잖아요. 예. 새 정치를 해야 되는데, 새 정치를 하려면 국민을 변화시키고 유권자를 변화시켜야 되는데 변화시키는 능력이 안 돼요. 그래서 오히려 지지율이 떨어집니다. 어. 그러면 그 능력과 실력이 안 되는 거잖아요. 예. 그리고도 계속 지탱을 하려면 똑같이 경쟁 갈등, 구태 여당 야당과 어, 경쟁하고 갈등하고 대립할 수밖에 없고, 그러면 함께하는 당원들은 또 이용당하고 희생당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는 어, 정당 정치까지 이제 필요가 없다라는 얘기를 하는 것이고, 저도 그렇게 느낍니다. 예. 정당 정치가 가능하다면 해야 되는데 지금의 상태로는 정당 정치가 불가능해요. 예. 아무리 제가 당비 만 원씩 내도 헛돈입니다. 헛돈. 음. 에, 마찬가지로 이 지금까지 말씀드린 수직구조에서 매민, 매향, 매국하고 결핍의 세상에서 물질 상품을 우선시하고 경쟁 갈등 대립을 하다 보면 때로는 형식적이고 가식적이고 거짓 요령으로 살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지금 우리 주변에 조금 잘 사는 사람들은 이 요령 상술에 아주 능수한 사람들. 그걸 거기에 적응하지 못하고 순진하거나 순수한 사람들은 맨날 당하고, 예, 이럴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래서 지금 석박사임에도 불구하고 취직 못하는 분들, 예, 예, 능력이 없다고 하지만 사실은 이 수직구조 피라, 저 피라미드의 학연열연 지연에 어울리지 않는 것이죠. 그래서 전체를 놓고 보면 잘 살고 못 살고 조금 차이인데, 오히려 지금 못 사는 사람들은 이제 배짱 두드리면 돼요. 이제 지금 잘 사는 분들이 문제입니다. 기득권 갖고 계신 거 지켜야 되는데 지킬 방법이 없어요. 세금은 올라가고 인건비 올라가고, 어? 예, 모든 비용은 증가하고 벌기는 힘들고, 그러니까 지금 오히려 중산층은 이미 무너졌지만 이제 기득권들 상위, 상류층이 이제 무너질 수밖에 없어요. 전 국민이 다 망해가는데 상류층이라고 살아납니까? 그죠? 예. 그래서 이것이 지난 십일 년 동안 서서히 지금 무너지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 국민들은, 예, 줄어들고 사라지는 일자리, 작년보다 올해, 올해보다 내년이 더 힘들다 라는 건 알지만 어떤 대책도 없고, 어, 누가 가르쳐주지도 않고, 예. 그러다 보니 공무원은 공무원대로, 기득권은 기득권대로, 대기업은 대기업대로, 중소기업은 중소기업대로 자기 살기도 지금 끄, 급급한 거예요. 거기에 이제 지금 성난 우리 자영업자들이 어제 이십구일 날 어제 광화문에서 집회까지 했는데, 예, 결국에 노동조합은 노동조합대로, 자영업자는 자영업자대로, 농민들은 농민들대로 각자 다 투쟁하지만 결국 자기들이 무덤을 파는 거예요. 지금 기득권들은 그렇게 해주길 바라고 있습니다. 어. 거리로 뛰어나오면 또 물대포 쏠라고, 오히려 강, 저, 하면 뭐 그렇게 투쟁을 하면 이제 뭐 빨갱이다 뭐 그동안 해왔던 것처럼 또 다 덮어 씌워서 힘으로 눌리겠죠. 어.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지금의 위기를 그렇게 해결해서는 안 됩니다. 그러니까 제 방송을 보시는 분들은 어, 지금의 위기가 에스엔에스 이전 수직구조의 종말로 일어난 현상이고 지금 계속 이어지고 있어요. 그럼 이 문제를 해결하고 기회로 만들려면 제 주장, 우리 플랫폼 사업에 예, 관심을 갖고 이제부터 적극적으로 나서서 공부를 하셔야 합니다. 예, 구경만으로는 여러분 건이 될 수가 없어요. 제가 공부한 것처럼 여러분도 공부를 하셔야 돼요. 이미 앞서서 우리를, 우리와 함께 위기를 헤쳐나가려고 많은 음, 도전이 있었습니다. 근데 그분들이 수직구조의 보스에서 탈피하지 못해서, 예, 소비자들의 기업을 만들어야 되는데 갑질하다가 지금 다 망해버린 거예요. 어, 어, 제가 함께했던 어, 어, 비비큐의 지엔에스 하이넷, 도트락월드, 항균나라, 어, 지금 웅, 웅진 릴리에트, 저 빨간펜 교원에서 교원, 이런 인적 인프라 구축하는 사업들이 다 그겁니다. 이제 그게 수직구조의 네트워크 다단계 방문 판매를 벗어나지 못해서, 예, 회, 회원들이 늘지가 않는 거예요. 어. 그래서 그것을 제가 주장하는 소비자들의, 소비자들이 할 수 있는, 아니, 소비자가 아니라 이제 소비자에서 선소비자로 거듭난 사람들이 할 수 있는 걸로 바꿔줘야 되는데 아직 그 능력이 안 되니까 서서히 줄어들다가 돈만 까먹고 지금 망해가는 겁니다. 예. 그러니까 에, 제가 말씀드린 대로 지금 서서히 줄어들고 망해가는 기업들은 절대로 가까이 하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 에, 돈도 잃고 늦게 또, 어, 그동안 음, 평생 살아오면서 쌓아놨던 좋은 인맥들 다 끊깁니다. 어, 그러면서 왼수가 돼요. 어, 그렇기 때문에 정말 조심하셔야 되고, 예, 이와 같은 현재 위기가 앞으로 이제 내년, 내후내년에 이제 지금의 자영업자 중에서 아마 거의 대부분이 그동안 벌은 것도 다 까먹고, 어, 이제 위기가 옵니다. 하여튼 그, 그러기 전에 빨리 우리가 먼저, 어, 새로운 것을 보여주고, 어, 새로운, 음, 기회를, 어, 만들어가는 것을 보여드려야 돼요. 자, 그러면 지금의 위기, 수직구조를 기회로 만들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수직구조를 수평구조로. 예. 매민, 매양, 매국으로 살았던 것을 애민, 애향, 애국 실천을 해야 합니다. 그게 가능하냐고요? 예, 충분히 가능합니다. 이제 예, 결핍의 세상이 아니고 지금은 과잉의 세상입니다. 모든 것이 넘쳐나기 때문에 우리가 사, 함께 공부하는 사람 보는 혜안, 기업 보는 혜안, 예, 물질이 아닌, 예, 상품이 아닌 사람, 예, 생산이 아닌 소비, 이와 같은 패러다임만 바꾸면 아주 쉽게, 예, 지금의 위기를 기회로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소개하는 이론 공동체라든지 에, 세일즈팜 같은 플랫폼을 여러분이 쉽게 접하시려면 지금까지 배우고 갖고 계시던 생각에서 기회로 만드는 신패러다임으로 빨리 전환을 하셔야 돼요. 예. 지금 그 말씀 드리고 있습니다. 이게 제일 중요해요. 예. 그러니까 위기에 지금 물질 상품에 눈이 멀어서 기업에 속고 이랬던 패러다임에서 이제 그거는 과잉의 세상이니까 절대로 아무리 뭐 이걸 먹으면 뭐 불로장생초가 있다고 하더라도 절대로 거기에 빠지면 안 돼요. 그거보다 더 좋은 게 내일 또 나온다고요. 어. 그렇기 때문에 절대로 물질, 상품, 기업에 속지 마세요. 기업이 구십구 년 팔팔하던 기업이 삼, 사 년 만에 사라진다는 것이 구구팔팔 삼삼사 아닙니까? 어. 이걸 명심하시고 절대로 기업, 상품 이런 거에 속지 마세요. 어. 비트코인, 응? 또 더 좋은 거 나올 겁니다. 어. 뭐 이제 뭐 쓰리디 프린터, 요즘 드론, 드론 나와서 드론 사업도 하고 있는데, 아무튼 어, 세상에 가장 좋은 로봇이 나와도, 예, 거기에 속지 마십시오. 상품에. 그리고 여러분들이 지금부터 쌓아야 될 것은, 예, 인성을, 어떤 사람이 가장 인성이 좋은 것인가? 이 시대에 보스가 아닌 리더는 어떤 인성을 갖추는가? 그 인성을 갖춘 사람이 누구인가? 어, 여기에 관심을 가지시고, 어, 이와 같은 분들을 찾으려면, 예, 편가르고 경쟁하고 내 것만, 내 물질만, 내 기업만, 내 종교만 좋다고 하는 분들은 절대로 함께 하시면 안 돼요. 그럼 어떤 분을 함께 해야 되냐? 인성이 갖추어진 분들은 융합해야 한다, 공유해야 한다, 상생해야 한다. 융합, 공유, 상생이라는 말은 다시 말해서 사랑과 자비 실천입니다. 사랑과 자비 실천을 끊임없이 얘기하는 기업, 끊임없이 얘기하는 사람들과 함께 하십시오. 그러면 좋은 사람들, 좋은 생각 많이 하면 좋은 일이 많이 생긴다고 하죠? 그렇습니다. 이와 같이 인성 좋은 분들을 가까이 하면 저도 좋은 예, 콜 시스템을 안 꺼놨더니 콜 시스템도 깜짝 놀랐네. 예, 그래서 융합공유 상생 실천을 하면 좋은 인간이 되고요. 좋은 인간이 된다는 것은 여러분이 그동안 오염됐던 시기하고 질투하고 어, 양보도 안 하고 어떻게든 내 것 찾으려고 했던 그러한 오염된 생각에서 본성이 회복됩니다. 다시 옛날에 그 순수한 마음으로 돌아가셔서 이 좋은 소식들 나누려고 하고 베풀려고 하고, 어, 이건 돈이 들어가는 게 아니거든요. 어. 그렇기 때문에 그 불교에서 배운 무재칠시 같은 것으로 여러분의 그동안의 악업을 씻고 덕을 쌓을 수 있어요. 이게 공덕 쌓는 일이에요. 그래서 본성을 회복하면 뭡니까? 수신제가 지구평천하, 그 다음에 또 뭐죠? 지인사 대천명. 이제 비로소 여러분이 복받을 때가 된 거예요. 그래서 복받을 수 있게 살기 때문에 여러분은 대운 만복을 받는 것이고, 여러분이 저와 함께 이 실천을 하시고 이 직업, 이 일자리, 이 지혜노동을 함께 하시면 우리 모두가 새로운 사람으로 거듭나기 때문에 우리 자식 농사도 잘 됩니다. 저는 아직은 아니지만 이 모든 것들을 우리 자녀들한테 보여주고 교육 자료로 남길 거예요. 유산으로. 따라서 우리 아이들은 아빠의 이 멋진 모습을 보고 잘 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여러분들도 혹시 자식 농사 때문에 좀 골치 아프신 분들은 어, 서두르지 마시고 여러분이 먼저 어, 경험해서 부와 성공을 이루신 다음에 예, 자녀한테 물려주십시오. 예. 우선은 우리와 함께 해야 하는 중요한 분들 먼저 어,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이게 무엇이냐면 지금 위기에서 어, 처벌받고 천벌받아야 되기 때문에 자멸 공멸하는 사람들 그 길에서 이제 다 함께 잘 사는 새로운 세상의 새로운 길로 터닝 포인트가 되는 겁니다. 네. 그러면 예, 지금 위기를 맞이한 것이 수직구조의 지배 세력들 때문에 그 사람들에게 잘못된 교육으로 우리는 결핍의 세상에서 물질에 세뇌되고 상품에 세뇌되고 경쟁 갈등 대립에서 싸워서 이겨야만 되는 구태 방법에서 우리는 노예가 됐던 것입니다. 그 틀 안에서 수직구조에 예. 여러분이 지금 살고 계신 그 성 안에서 노예가 된 거예요. 그리고 우리 스스로 무지 무능으로 노예를 자처한 거예요. 내가 내 운명을, 내 팔자를 그렇게 만든 거예요. 내 능력이 안 되기 때문에. 그럴 수밖에 없는 시스템이었고, 그 시스템은 누가 만들었냐? 기득권들이 만들었어.
이래서 우리는 지금 모두가 기득권과 노예와 모두가 스스로 자멸 공멸의 길을 가고 있는 거예요. 오, 여러분 오늘도 이렇게 살고 계시다면, 오늘도 어, 세상에서 가장 좋은 물건, 세상에서 가장 좋은 기업을 찾고 계시다면 여러분은 또 속을 수밖에 없는 길을 또 가고 계신 거예요. 자, 그러나 반면에 이제 이 위기에서 벗어나서 기회로 새로운 플랫폼을 만난 우리 동료 동지분들은 수평구조의 애민애향, 애국 실천하는 삶을 만나신 것이고요. 이거 모든 것이 가능하게 된 것은 여러분이 지금 저와 함께 사, 저와 함께 동시대에 사는 과잉의 세상이기 때문에 가능해졌다. 사 차 산업시대, 사물에 인공지능 로봇, 음? 모든 것이 갖추어졌기 때문에 이제 우리가 가능해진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 되냐. 융합공유 상생, 사랑과 자비 나누면서 좋은 인간들과 예, 본성을 회복해야 된다. 예, 이제 에, 스님 목사님들 종교단체에서 어, 저희와 함께 새직업 새일자리를 공유하시면 지금보다도 훨씬 멋진 새로운 공간으로 거듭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세상에 존재하는 어, 모든 일들과 어, 다 함께 잘 사는 새로운 세상에 저 스스로 어, 누구의 도움도 없이 우리 스스로 어, 주인으로 거듭나는, 네, 이것이 이십일 세기 사 차 산업시대의 가장 지혜로운 사람들인 홍익인간 소비자 중에서 선소비자, 유권자 중에서 선유권자, 시민 국민 중에서 선시민, 선국민이들이 만들어가는 새로운 방법이고 새로운 세상입니다. 네, 좀 이해가 되실지 모르겠습니다. 어, 잘 이해가 안 되시면 제 거 다운 받으셔갖고 어, 여러 번 반복해서 들으세요. 그래서 오늘 내가 이 위기에서 자멸 공멸의 길로 하루를 살았는 것인지, 살았는가, 아니면 정말 운이 좋아서 어, 이십일 세기 사 차 산업에 합당한 어, 기회를 만들기 위해서 오늘 하루 내가 살고 있는 것인지. 그래서 오늘은 내가 누구를 만났고 누구를 멀리했고 어, 어떠한 삶을 살았는지 아침 저녁으로 반성할 수 있고, 그래서 하루하루 새로운 사람으로 거듭나와서 진짜 멋진 사람들과 멋진 사업을 함께 시작하는, 음, 아주 이제 지금 초기에 예, 아주 엄청난 음, 행운아들이 되는 것이죠. 어, 이 위기를 기회로 만드는 애국자가 되는 것이고요. 예. 자, 어, 아주 제가 신바람 나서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어, 대한민국의, 대한민국을, 대한민국의 유일한 희망, 지금 정부도 아니고 정권도 아니고, 예, 이로움 공동체, 또 세일즈팜 플랫폼, 어, 물론 제 말씀만 듣고 선택하실 것이 아니고요. 이제 저는 안내할 뿐이고 이제 더 자세한 공부를 또 하셔야 되겠죠. 예. 아무튼 매일매일 이렇게 한 발 한 발 나아가는 정말 멋진, 예, 행운의 방송입니다. 어, 여러분과 저의 인연은 여기서 이렇게 만나는 인연도 이게 보통 인연이 아니에요. 준비된 저, 저와 비슷한 경험을 하시고 많이 경험된 분들은 제 얘기를 쉽게 받아들일 것이고, 그냥 평탄하게 사셨던 분들은 아마 굉장히 알아듣기가 어려, 어려울 겁니다. 난해할 것이에요. 근데, 근데 그게 자연법칙입니다. 어, 고생하고 정도를 걸으신 분들은 어, 쉽게 반복을 받는 것이 당연한 것이고, 예, 그렇지 못한 분들은 좀 더 시련을 겪어야 되고 또 공부를 하셔야 되겠죠. 예, 세상엔 공짜가 없습니다. 어, 이거는 지금 제가 한 거는 에, 검판사 되기 위해서 고시 공부한 것보다도 더 열 배, 스무 배 에, 고생 끝에, 에, 시련 끝에 얻은 음, 도입니다. 도. 어. 무슨 말씀인지 이해하시는 분들은 아마 웃음밖에 안 나오실 거예요. 예. 이제 즐겁고 신나게 에, 신처럼 살 수 있는 사람들이 사는 그러한 어, 유토피아 같은 유비쿼터스가 완성되고 있는 것입니다. 예, 오늘도 목요일입니다. 예, 어, 이제 월말 복잡하실 텐데 마감 잘 하시고, 예, 여유롭게, 예, 즐겁고 신명나게 컨디션 조절 잘 하셔서 항상 에, 즐거운 마음으로 어, 일상을 가득 채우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